리얼한데?
하나만 더 해도 돼요?
어, 해봐. Good shot.
그거까지 찍으지 마.
차니까 진짜.
오.
무조건 저 좁은 건 붙었는데 서가지고 간다. 왜 이렇게 수도 많이 때리냐.
에이, 에이.
우비랑 웃고 계시지만 속으로 저 새끼 겁나 알짱거리네. 슛!
아,
아.
깜짝. 하루에도 몇 번씩 나오는 버티컬 슛.
야, 그래도 오늘이 수요일보단 낫다. 수요일날 진짜 찜통이었는데.
더운 거요? 아, 오늘 시원한데요? 알아?
수요일날 죽을 뻔했어.
어. 나 수요일날 어쩌냐면은 너 같이 있었지?
아니, 저 없었어요.
없었나?
없었어요.
발에 땀이 나가지고 비 들어간 것 같이 막 찔꺽찔꺽 소리가 나.
아.
아, 수요일날 장난 아니야.
그래도 비 살짝 내려주면 시원한데, 오히려.
그치.
성수 빼고 다 걸어다녔어.
맞아. 성수 진짜 대단해.
스태미너맨.
걔 약한 거 아니야?
올 때마다 하나씩 맞고 와?
그때마다
아, 오늘 풋살하는 날이네.
주사 자국 잘 봐야지.
그러고서 또 턱걸이를 하러 간대.
말이 안 돼.
약기 빼러 가는 거지.
아, 아, 커.
앞으로, 앞으로.
아, 둘이 잘해줬어, 엄청. 현식이랑. 아, 걸렸다.
내 친구 소개팅을 하고 왔대. 근데 어제 집이 어디라는지 알아?
맞아요.
한강 view가 보인대.
와.
뭐 둥둥섬?
햇빛 둥둥섬?
네.
새빛?
그게 집에서 보인다는데?
그
집값 몇억 몇십억 하겠는데?
응. 그거 내가 걔 잡으라 그랬지.
10억?
근데 못생겼대. 그래서 내가 부하 <laughs>
누가 바꿔요?
바꾸라고.
나이스. 와. 아이고, 둘 다 피했어.
아씨, 나도 축구 교실이나 들어갈까?
봉주 축구 교실. 봉주 봉주 축구 교실
사람 이용하는 바디 페인팅.
초등학생들하고 축구 좀
오픈하러 갈까? 봉주? <laughs>
초등학생 나
초등학생 앞에서 골 넣고 호나울도 막 이런 거야.
공기가 좋아.
아, 왜 이렇게 손이 떨려?
형님 축구 교실 아니에요? 형님 축구 교실.
너무 길게 찍는 거 아니에요? 거의 10분 다 찍으려고요?
망하는데. <laughs>
다 찍어줘야지. 찍다 끊기면 아쉽잖아.
와.
이거 몇 분에 끝나? 4분? 우리 아무도 안 찍었네.
정수가 몸매가 좋아. 몸매가.
지금 8분 했어, 8분.
사람이라기보다 몸이 좋지.
지금 8분째야.
아, 세 번째.
어, <laughs> 찍고 있어.
아, 이걸로? 아예?
살쪘어요.
시작부터.
한국 와갖고. 아, 운동 그만두고 살쪘어요.
헬스에서.
출연 한번.
안산에서 2년 살았는데 너무 팽팽해가지고. 슛! 와.
와우!
쫄린다.
그래서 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니, 원래 스타일이 저랬는데 우리가 모르다가
뉴욕 양말 신으면 저렇게 되나?
어제 사고.
어휴.
어우. 야, 발 떨어졌어.
공주 몸 로봇컵인데. 아, 지금 잠시 경기가 중단되고 있습니다.
야, 방금 저거 찍었나? 신발 벗겨진 거.
응, 찍었어.
아, 부상이 심각하나요? 괜찮냐고 물어봅니다. 경기 속행합니다.
그래서
래시포드?
우리 형이 제일 여유 보이는 경기 가셨어요.
아이고, 역습기회, 역습기회. 아, 자, 몰고 갑니다. 자, 이름이 뭐죠? 이름 모릅니다. 신입회원입니다.
진성이.
자, 아, 뺏겼죠? 자, 칩니다. 아, 오, 칩니다.
와우.
칩니다.
와우!
아, 들어갑니다.
끝이요.